마침내 슈브 니구라스를 처치한 레인저. 지친 몸을 이끌며 슈브 니구라스의 영역에서 벗어나기 위해 출구로 보이는 slip gate 하나를 발견하는데, 다만 slip gate 너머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일단 이곳을 벗어나기 위해 몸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곳은 현대식 군사기지, 원래 살던 세계로 돌아온 것입니다. 근데 약간 좀 변한 것 같습니다. 묘하게 해상도가 더 높아지고 오브젝트 모델링이 좀 향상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 내가 무슨 소리 하는 거람. 여러분 퀘이크원 리마스터 나왔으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무튼 본부를 둘러보던 레인저는 불길함에 휩싸입니다. 슈브 니구라스의 침공 피해를 수습하기 위해서라도 분주해야 할 기지치고는 너무나 조용했던 것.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나 알아보기 위해 근처 컴퓨터들을 살펴보는데 컴퓨터엔 미처 파괴되지 않은 기지사령관의 최종 명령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퀘이크, 즉 슈브 니구라스의 군단이 무기고에 침투했으며 연구센터의 slip gate를 통해 계속 증원을 받고 있다. 전 인원, 명령 이백사십사 에이에 따른 대피 절차를 시행하라.
레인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직 죽지 않은 슈브 니구라스의 잔당들이 쳐들어온 것도 큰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사령관이 명령한 이 대피 절차가 적들에게 기지 내에 어떤 물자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모든 무기와 차량을 기지 바깥으로 수송하고 기지 전체를 봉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곧 레인저로선 현재 어떤 지원도 받지 못하고 스스로 무기를 구할 수도 없는 상황. 심지어 출입문이 봉쇄됐으니 기지 밖으로 탈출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레인저는 다시금 전투 의지를 불태웁니다. 불사의 존재로 알려진 슈브 니구라스조차 소멸시킨 최강의 전사로서 갖고 있는 샷건 하나에 의지하여 슈브 니구라스의 잔당들과 다시 싸우기 위해 무기고와 연구시설로 향합니다. 지원 따윈 필요 없습니다. 무기야 놈들과 싸우며 얻으면 되고 겸사겸사 놈들이 통과하고 있는 그 slip gate까지 박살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저 발컨은 또 뼈대만 앙상한 이 빈약한 플롯에 어떻게 하면 살을 붙여서 여러분에게 재미있게 스토리를 전달드릴까 머리를 쥐어짜게 되었습니다. 음, 칭찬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건 레인저로선 싸우면서도 궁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놈들의 우두머리인 헬마더 슈브 니구라스를 처치했는데 이놈들이 어떻게 누구의 지휘를 받으며 그것도 슈브 니구라스가 죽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때에 침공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렇게 무기고와 연구시설로 향하는 레인저, 가장 먼저 펌프장을 지나가야 했는데 역시나 가는 길에는 미처 대피하지 못해 놈들의 사악한 기운에 사로잡혀 적이 된 옛 동료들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레인저는 어쩔 수 없이 그들과 싸우며 길을 뚫어야 했습니다. 그들을 차례차례 쓰러뜨리며 펌프장을 통과하여 곧바로 무기 저장고에 도착합니다. 확실히 무기고에 도착하니 적들의 병력수가 점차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레인저는 서늘하고도 묵직한 무기의 감각들을 느끼며 끝없는 전투를 이어나갑니다.
그렇게 적들의 흔적을 쫓아 놈들이 쏟아져 나오는 slip gate에 도달합니다. 그 slip gate에는 사악한 핏빛 기운이 감돌고 있었죠. 하지만 이 slip gate에 전력을 제공하는 에너지원은 보이지 않았고 결국 레인저는 그 에너지원을 찾기 위해 그 slip gate를 통해 이동합니다. Slip gate 너머의 장소는 어느 버려진 광산이었습니다. 이 광산은 다름 아닌 연구시설 근처에 있는 곳이라서 레인저는 이곳에서 연구시설로 향하는 통로를 찾기 위해 분주히 움직입니다. 현재 벌어진 사건의 발단이 된 연구시설로 향하지만 문제는 이곳이 말 그대로 버려진 광산이라 시설 상태가 불안정했다는 것입니다. 적들 상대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지나가야 할 경로에 광물 파쇄기가 작동하질 않나, 통로가 갑자기 무너지질 않나. 안 그래도 불안한 곳인데 길이 막혀 폭탄을 터뜨려야만 하질 않나. 그래서 광산이 더 무너지질 않나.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침공의 주요 통로인 연구시설로 점점 가까이 가면서 이제 단순히 사악한 기운에 홀린 병사들뿐만 아니라 슈브 니구라스의 잔당 괴물들이 모습을 드러내며 레인저를 가로막기 시작합니다. 계속되는 위기와 전투 속에서 레인저는 간신히 작은 새끼를 찾아 연구시설에 도착합니다. 당연히 연구시설의 경계 역시 삼엄했습니다. 특히 적들은 시설 내 기기들을 이용해 치명적인 바리케이드를 쳐두기도 하는 등 레인저를 위협합니다. 이런 적들과 함정을 헤쳐나가며 연구시설 지하 깊숙한 곳에 도달한 레인저. 그곳에는 역시 그 너머를 예측할 수 없는 slip gate가 있었고 레인저는 그 slip gate에 발을 디딥니다. 그리고 그 순간 레인저는 슈브 니구라스의 잔당들이 지구로 넘어올 때 거치는 차원의 틈새를 지나쳐 거대한 차원문에 다다릅니다. 차원의 틈새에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흐르고 있었죠. 적들은 어떤 종류의 teleporter를 이용하여 이 틈새를 통해 에너지를 공급함으로써 연구시설의 slip gate를 과부하시켜 거대한 차원문을 만들고 그 차원문을 통해 지구로 이 차 침공을 가했던 것. 그렇다면 그 에너지를 공급하는 원천을 찾아 파괴해야 했고 그 원천은 차원문 건너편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레인저는 차원문을 넘어 다시 한번 슈브 니구라스의 잔당들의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놈들의 영토 중 하나인 고대의 영역. 어김없이 오염된 보랏빛 하늘이 레인저를 맞이합니다. 이젠 별로 낯설지도 않은 놈들의 땅에서 레인저는 적들을 갈아버리며 차원문의 에너지 원천을 찾아다니며 곧바로 암흑 대성당으로 침투합니다. 가면 갈수록 놈들의 함정은 교활해지고 앞을 막는 적들은 강력해졌으나 압도적인 세이브 로드 신공으로 슬기롭게 이를 헤쳐나갑니다. 뭐, 왜? 하지만 암흑 대성당에서도 에너지의 원천은 찾지 못했고 더 깊고 어두운 곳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카타콤. 이름만큼이나 어둡고 음습했지만 그보다 더 어두운 건 적들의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더 어두운 건 에너지 원천의 위치였죠. 여기에도 없었습니다. 바로 다음 지역인 지하 묘지에서도 보이지 않았고 그렇게 헤매다 보니 어느덧 모툼의 성채에 도달합니다. 그런데 성채의 경계는 이전과는 남달랐고 레인저 역시 심상찮음을 느끼고 파리떼처럼 들러붙는 적들을 뚫고 나온 뒤 마침내 차원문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발전기를 찾게 됩니다.
레인저는 지체할 것 없이 발전기를 공격하여 파괴합니다. 에너지의 원천인 발전기를 파괴했으니 이제 거대한 텔레포터가 있어도 차원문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없게 되어 차원문을 통한 침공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로써 일단 슈브 니구라스 잔당들의 이 차 침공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레인저는 파괴된 발전기를 뒤로하고 유유히 성채를 빠져나가는데 그 직후 레인저는 순간 메스꺼움을 느끼고 얼마 안가 액체 형태의 공허에 갇힌 걸 알게 됩니다. 그곳에서 마치 영원과도 같은 시간이 흐르는 듯하다가 레인저는 또 다른 악마적 존재를 느끼게 됩니다. 그 악마적 존재는 다름 아닌 슈브 니구라스의 수하이자 그 군단의 사령관이었던 알마곤이었습니다. 놈은 자신의 침공을 좌절시킨 레인저에게 분노하여 울부짖었고 그 포효에 레인저는 의식을 잃습니다. 얼마 후 정신을 차렸을 때 레인저는 낯선 장소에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알마곤이 주둔 중인 균열 속 세계였습니다. 레인저라도 죽이기 위해 알마곤이 이곳으로 강제로 전송한 걸까요? 그렇다면 놈은 실수한 겁니다. 그냥 곱게 원래 살던 곳으로 보내줬더라면 목숨이라도 부지했을 것을 말입니다. 뭐 이제 와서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가는 길이 막혀있으면 뚫어서라도 갈 거니까요. 레인저는 알마곤을 처치하고 다시 지구로 돌아갈 길을 찾기 위해 분주히 움직입니다. 물론 사령관이 주둔하는 곳인 만큼 정예 병력이 주둔해 있었습니다. 확실히 퀘이크 본편보다 더 난이도가 높은 듯한 강력한 저항을 물리칩니다. 이전보다 더 강력한 적들을 수하로 두고 있는 만큼 아마 알마곤은 엄청나게 강력한 놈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미 둘 사이의 대결은 필연적인 것이었습니다. 레인저는 방해물을 모두 해치우고 알마곤과 최후의 결판을 내기 위해 놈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모습을 드러낸 알마곤, 그야말로 압도적인 위용으로 레인저를 제압하려 하는데, 그런데 예, 완전 허접입니다. 뭐 공격은 무지 피하기 쉽고 그렇다고 뭐 레인저의 공격을 잘 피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여태껏 싸운 것이 무척이나 허무할 정도로 알마곤은 레인저 앞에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알마곤의 숨이 끊어지면서 놈이 컨트롤하던 에너지 공급을 위해 차원의 틈새와 연결했던 텔레포터도 다시 폐쇄됩니다. 에너지 공급용 발전기는 이전에 파괴되었으니 이 균열의 세계 및 고대의 영역과 지구를 연결한 차원문 역시 봉인된 것입니다.
그런데 텔레포터가 폐쇄된 후 알마곤의 시체 근처의 벽이 전투의 여파로 무너지고 그곳에 남은 유일한 포탈이 드러납니다. 아직 포탈이 남아있다는 게 마음에 걸렸지만 일단 레인저는 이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그 포탈에 뛰어듭니다. 그 포탈은 다행히 지구의 군사기지에 설치된 slip gate와 연결되어 있었고, 그렇게 레인저는 지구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이 slip gate만 폐쇄하면 그 악마적 존재들은 더 이상 쳐들어오지 못할 것입니다. 슈브 니구라스에 이어 놈의 수하인 알마곤을 쓰러뜨리고 그 무리의 침공을 막으면서 레인저는 다시 한번 지구를 구합니다. 그러나 레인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있었습니다. 퀘이크의 악몽이 정말 이것으로 마지막일까요? 왜인지 꺼림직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마지막일지 아닐지는 오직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예, 리마스터 나온 김에 플레이한 퀘이크 원의 확장팩 알마곤의 징벌이었습니다. 확장팩이다 보니 지형이 무너진다거나 엔딩 컷신이 좀 더 길어진 정도로 연출이 약간 더 늘어난 것 외에는 퀘이크 원 본편과 전체적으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만, 그래도 한 가지 또 특기할 만한 점이 있습니다. 맵 중간마다 아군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는 나팔 아이템이 있어서 그거 사용하는 건 재미있었습니다. 근데 어째서일까 왜 우리 쪽 몬스터가 더 약하다는 느낌이... 야, 저걸 지네. 그리고 스토리 소개 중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체감상 본편보다 이 확장팩의 난이도가 더 높았던 것 같습니다. 본편에서는 그래도 세이브 로드 신공을 별로 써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이 알마곤의 징벌에선 적과 싸울 때 쉬운 난이도에서도 꽤나 고생 좀 했습니다. 그렇기에 저같이 발컨이신 분들이 만약 이 확장팩을 플레이하신다면, 특히 보통 난이도 이상으로 하신다면 고생 좀 하실 거라 봅니다. 다만 역시 앞서 언급했듯 전체적인 난이도에 비해 최종 보스인 알마곤은 매우 금뜨고 약해 빠졌으니 안심해도 될 듯합니다. 리턴 투 캐슬 울펜슈타인도 다 어렵다가 최종 보스만 엄청 쉬웠는데 말이죠. 어찌되었건 확실히 리마스터가 되니까 예전에 오리지널 버전으로 플레이할 때보다 훨씬 편합니다. 따로 해상도나 인터페이스 패치할 필요도 없으니까요. 어서 퀘이크투도 확장팩까지 모두 전기종 리마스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